마음이 좀 편안해지나요? 앞에서 수행기도 하니까?
응, 응.
응? 마음이 단단해야 된다고. 단단하고. 자, 눈을 감고 조용히 자신의 마음속을 들여다봐. 가슴에서 뭐가 일어나는지, 편안하게 호흡하고 있는지, 심장이 벌렁벌렁 뛰는지, 긴장되어 있는지, 어떤지, 막 불안한지, 어때요 현재 상태가?
말똥말똥해.
그 말고 심장은 어떠냐고. 그건 머리가 말똥말똥하고.
심장 뭐 괜찮은데?
심장은 괜찮아요?
응,
심장은 편안하게 뛰어요?
응,
그럼 정신만 맑어?
응. 운동하고 와서 그런가?
그 불면의 정신세계 중에 하나야. 맑은, 머릿속에 맑은 상태가 대부분이 그렇다고, 불면증 환자들이. 근데 일종의 그게 정신적 각성 상태거든.
응.
일종의 정신적 각성 상태라고. 꼭 나쁜 상태는 아니야, 그 상태가. 그 상태에서는 별로 피곤하지도 않다고.
안 피곤해.
별로 피곤하지도 않고 에너지도 막 넘치고. 근데 그 이제 장기간 되다 보면 좀 피곤하지. 이제 걱정도 되고. 육체는 좀 지칠 수 있지. 조금 정신이 각성되어 있으면 육체가 별로 피곤함을 잘 못 느끼는 거야. 근데 이제 그걸 보통 사람들의 정신 상태, 정신세계, 정상인들의 잠을 잘 자는 사람들 정신 상태를 바꾸려면 약간 피곤해야 된다고. 머릿속도 좀,
피곤해야 잠이 잘 오더만. 내가 며칠 엄청 피곤해야 잠이 잘 오더라, 그냥.
그렇지. 그러니까 꼭 그게 나쁜 정신 상태는 아니야. 그게 불면의 정신세계, 그 맑은 정신세계가. 간혹가다 기도 같은 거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면 잠 많이 안 자요. 그런 사람들 보면 기도 열심히 하고 명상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면은 서너 시간밖에 안 잔다고. 그래도 뭐 많이 피곤하지 않고, 대신 좀 깊이 자시는 분들도 있고 얕은 잠을 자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는 사람들도 있는데, 굳이 그게 막 나쁘다고 보지는 않아요. 나쁘다고 보지는 않는데, 그래도 정상적으로 잠을 깊이 적어도 아무리 뭐 해도 서너 시간 이상씩은 자주는 게 하루에. 게다가 낮잠을 뭐 한 30분 1시간씩 자주면 더 좋겠지만, 그러니까 수행을 하는 거야. 수행하다 보면 또 풀려요. 계속 고정되지 않고 정신세계가 계속 바뀌어요. 계속 바뀐다고.
그러니까 크게 걱정할 거 없어요. 그래서 또 무아명상 하다 보면 계속해서 졸려요. 졸릴 수가, 정신세계가 바뀐다고. 뭔가를 해줘야 돼요. 이 머리팍에다가 머리에다 뭔가를 해줘야 돼. 계속해서. 계속해서 뭔가를 해줘야 된다고. 수행을 해줘야 된다는 게야. 수행해서 어떤 사상을 주입하든지 뭘 하든지 머릿속에 계속해서 좋은 것을 자꾸 심어주고, 무아명상 하다 보면 머릿속이 비워지니까 더 맑고 좋아요. 아무것도 없고. 자, 그때는 자꾸 생각을 해봐요. 자, 머릿속으로 자꾸 생각합니다. 천둥이 치는 모습도 생각하고, 비 오는 모습도 생각하고. 생각은 잘 할 수 있나요, 지금?
네.
먹구름이 가득 껴있는 그런 모습도 상상하고, 또 무아명상을 머리 한 번씩 빵빵 폭발시키기도 하고, 폭탄 넣고. 자, 해보세요. 천둥이 오고 비가 온다, 태풍이 불고 천둥이 치고 비가 팡팡 먹구름이 가득 껴있다. 비 막 왔을 때 들판에 있었던 적 있잖아. 한 번씩 밖에 외부에 있을 때 비가 막 먹구름 몰려올 때 그런 모습을 딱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주의 모습을 상상하기도 하고. 그것이 일종의 정신세계라는 것을 알아야 돼. 맑은 정신세계, 흐린 정신세계, 맑은 정신세계, 여러 정신세계가 있어. 그 중에 하나야. 그래서 너무 싫어해버리면은 더 달라붙어가지고 괴롭다고. 정신 맑으니까 시간도 많고 좋잖아. 이것저것 해도 피곤하지도 않고, 공부해도 피곤하지 않고, 일해도 피곤하지도 않고 많이. 근데 명상을 해서 눈 감고 쓱 상상하면 쓱 졸립다고. 피하지 말고 그것을 정면으로 부딪혀서 이겨야지. 이길 수 있어요, 충분히. 저절로.
지금 심장은 편안하게 잘 뛰나요?
응.
아니 쿵쾅거리나요?
잘죠?
편안해요? 마음은?
응.
마음 편안 눈 감고 그냥 즐겨요. 자연명상도 괜찮아요. 지금 상태에서는. 하와이 놀러 갔었잖아. 그 아름다운 와이피오 밸리 계곡도 쭉 떠올리고 폭포수 쭉 떨어지는 것도 상상하고 그 화산섬 쭉 그 Craters of Road 쭉 그 멋있는 길도 좀 상상도 좀 하고 얼마나 아름다워 멋있고 화성처럼 아주 아름답지. 그 화산 분화구 있잖아요. 분화구 모습도 craters, 화산 쫙 분출하는 그런 모습도 좀 떠올리고 밝고 깨끗한 파란 바다도, 응? 백사장, 모래 그런 아름다운 모습도 떠올려봐요. 지금. 마음속에 어떤 것도 없어야 돼. 애욕, 분별심 이런 거. 쑥쑥. 무아명상이니까 무아명상과 무아명상, 무애명상이잖아. 또 유아명상, 유애명상이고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두 개를. 무와 유를 왔다 갔다 하면서 수행을 같이 하는 거야. 무도 만들었다, 유도 만들었다. 무도 만들었다, 유도 만들었다. 편안하고 안정될 때까지. 몽롱해지면 그냥 눈 감고 그냥 밤새 있어도 괜찮아요. 괜찮은 잠이야, 그것도. 몽롱해지기만 하면.
안 몽롱해지는데.
그 몽롱해진 건 스스로 최면을 걸어야 돼. 스스로 최면을. 잠이라는 건 최면이라고 그러잖아. 몽롱해지게.
어떻게 그래야 돼?
응?
어떻게 그래야 돼?
스스로 자꾸 뭐 주문을 외워도 괜찮고 또 몽롱해지게 하려면 집중해서 과거의 회상 속으로, 과거 속으로, 장면 속으로 들어가면 몽롱해져. 약간 또 명상 모드 상태에 빠지게 된다고.
뭔가에 깊이 푹 빠질 때 그때 몽롱해진다고 하는 거야. 남녀가 사랑할 때도 쭉 들어가 몽롱해진다. 뭐 취한 것처럼, 사랑에 취한 것처럼. 또 명상 모드도 쭉 어떤 정신 상태에 쭉 취하게 된다고. 집중해서 어떤 정신세계에 들어가면 그 몽롱해지는 거야. 집중해서 들어가면 몽롱해진다고. 맑은 세계도 마찬가지. 집중해서 맑은 세계 계속 들어가면 또 몽롱한 정신세계가 나와. 그 가운데에서도 몽롱한 정신세계가 나와. 신기하게. 이해했어요? 지금 맑은 정신세계 있잖아요. 집중해서 맑은 정신세계에서 더 들어가. 빠져나오려고 애쓰지 말고. 그럼 그 맑은 정신세계 가운데에서도, 한 가운데에서도 또 집중해서 몽롱해진다고. 이해했어?
응.
그걸 자꾸 빠져나오고 몸부림치고 그러면 더 갇히게 되는 거야. 그게. 그게 마음의 원인이잖아.
아, 피곤하다. 어깨 좀
어디가 피곤하다고?
아, 모르겠다. 앉아서 아니야.
피곤해지면 또 잠 졸려서 존 거고. 피곤해지면. 시간이 지나면 몽롱해져요. 걱정하지 마요. 때가 되면 항상 잠을 잘 자는 거야. 때가 되면. 어떤 타임이라는 게 기다리면 기회가 항상 와요. 타임이. 타임이 항상 온다고. 이거 걱정하게 뭐 있어. 시간 지나면 또 피곤해져서 스르르 졸리기도 하고. 항상 타임을 기다릴 줄 알아야 돼. 대신에 중요한 것은 마음이 흔들리지 말아야지. 그 마음 다스림법으로 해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쭉 차분하게 있다 보면 때가 되면 항상 잠이라는 것은 본능이잖아. 본능이기 때문에 항상 회복하게 돼 있어. 잠이라는 것은. 편안히 항상 마음을 비우고 나는 죽는다는 각오로 잠자기 전에는 나는 이제 죽습니다 하고 영원히 죽습니다. 영원히 이런 마음으로 항상 그게 죽은 듯이 할 수가 있지.
왜 자기네들은 딱 누워갖고 이렇게 잠 자겠다 생각하면 눈 감고 있으면 쑥 잠이 오잖아.
꼭 모든 사람이 다 그러진 않아.
근데 나는 왜 안 그러냐?
잠에 진입하는데 나 같은 경우는 바로 내가 자고 싶으면 바로 자요. 뭐 한 5분이든 10분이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뿐만이 당신뿐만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잠에 진입하는 데서 애로사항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또 깊은 잠을 못 자는 사람 많어 요즘에는. 왜냐면 잠이라는 게 한번 깨지면은 보통 사람들이 회복하기가 쉽지 않거든. 예전 상태대로. 그 왜 쉽지 않다고 해서 깨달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야. 자꾸 싫어하니까. 괴로워하고 싫어하니까 더 갇혀버리는 거야. 그것을 빠져나오는 방법을 모르니까 그래, 사람들은. 내가 그 방법을 가르쳐 주잖아요, 당신한테. 마음을 비우는 수밖에 없다고. 비우고 쑥 때를 기다리면 쑥 잠이 온다고. 본능을 회복하는 거니까. 쑥 편안히 마음을 편안히 다스려서 괜찮아요. 호흡하면서. 그럴 때는 또 다시 호흡해야지 이제. 복식 호흡하면서. 밤새 이렇게 수행하는 거야. 하다 보면 몽롱해진다고. 복식호흡 들숨 날숨 하면서. 그래서 수행하면서 여태까지 죽지 않고 잘 버티고 잘 살고 있잖아. 물론 인간 자체가 죽을 때까지 수행하는 거야. 조금 조금씩 편해지면서 사는 거지. 평생 그래서 수행하면서 사는 거야. 그 수행하니까 이만큼 살지 안 그러면 살아있겠냐고. 못 살지. 자, 들숨 날숨 자기 자신을 다스려요. 최면 거는 방법도 알잖아, 스스로. 난 죽었습니다. 무아명상이니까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진짜 다 죽었습니다. 점점 몽롱해집니다. 또 몽롱해집니다. 이런 식으로 거는 거야. 자꾸 스스로 최면을. 나는 이제 죽습니다. 영원히 죽습니다. 하고.
좋은 최면을 걸면서 살아야지. 항상 평생 살면서 좋은 최면을. 무아명상에서는 난 죽었습니다. 항상 진리고 항상 답인 거야. 그보다 더 좋은 명상이 어디 있어? 제일 좋은 명상이지. 무의 명상이 제일 좋은 거야. 항상. 최고 상위에 있는 거고. 난 죽습니다. 영혼이 죽습니다. 하고. 아무리 잠 못 자는 사람도 나한테 오면은 다 잠 잘 자.
그래?
응. 내가 수많은 사람 다 고쳤지 않냐. 잠 못 자는 사람들. 당신이 믿음이 없어서 당신이 그런 거야. 당신만. 괜찮아. 편안하게. 잠자는 법을 내가 잘 지도를 잘 하잖아요. 당신한테도. 제발 믿음 가지고 잘 수행해서 남은 인생 편안하게 백년 회로하면서 살아야지. 회로하면서. 인간이라는 게 행복하게 살다가 죽어야지. 고통스럽게 살다 죽으면 무슨 의미가 있어. 편안하게. 자, 계속 복식호흡 하세요. 들숨 날숨. 여기까지. 한 10초 여기까지 세면서 들숨을 해요. 날숨도 여기까지 세면서 마음으로 하고. 처음에는 어쩔 수 없어 그렇게 해야지. 당신은 호흡이 짧아. 더 길어야 된다고. 호흡이 짧으니까 항상 문제가 생겨요. 모든 거에서. 복식호흡이 안 되니까. 길게 길게 호흡합니다. 아주 길게. 아주 길게 호흡합니다. 들숨 날숨 편안하게. 근심 걱정할 게 하나도 없잖아 당신. 근심. 근데 잠만 잘 자려고 하면 안 돼. 수행을 하려고 해야지. 깨달아야지 잠을 잘 자는 거야. 잠자기 위해서 수행해서도 안 되고. 내가 인간의 이 괴로운 마음을 깨달아서 득도해서 없애겠다 완전히. 그러면 저절로 불면증은 부수적으로 낫게 되는 거야. 절대 명심해요. 잠자려고 수행하는 게 아니야. 깨달아서 인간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지, 평생 왜 이리 고통스럽다 스럽게 살다가 죽는 것인지 그것을 알아야 되는 거니까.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들숨과 날숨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일단 집중해서 하다가 어떤 분별심, 어떤 마음들이 또 걱정, 염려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올라오잖아. 이리 오면 씩 버려버려야지. 무아법으로 씩 쳐서 버려버려. 태우거나 태양 속에 집어 던져버리거나. 그리고 나서는 집중하는 거야. 양미간에. 그리고 씩 흘려보내는 거야. 생각 흘리기 방법으로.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거지. 올라와도 상관없지 그때는. 무아점에 집중이 돼 있고 마음이 씩 흘러가니까. 그거를 또 다시 또 복식호흡 다시 반복해서 하는 거야. 10초 동안 들숨, 10초 동안 날숨. 계속해서. 다른 사람 다 고치는데 당신만 시간 많이 끌고 있잖아. 지금 벌써 한 근근하게 한 6년 가까이 이렇게 수행하고 있는데 그래도 옛날보다 잠 많이 좋아졌지. 옛날에 거의 잠 못 자는데 지금 잠 그래도 잘 자잖아. 가끔 한 번씩 흔들리긴 해도 많이는 흔들리지 않으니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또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지 항상. 점점 몽롱해진다. 서방님이 이렇게 수행지도 해주고 할 때 열심히 배워야지. 밤새라도 지도 해주잖아. 들숨날숨 한다. 점점 몽롱해진다. 스스로 최면 거는 거야. 약간 몽롱하게. 들숨날숨 하면서 집중할 수 있으면 미간 한가운데 집중해도 좋고, 집중할 수가 있으면 집중하면서 몽롱해져. 자꾸 최면을 걸어요. 미간 한가운데 무아점에 딱 집중하고 몽롱하게 스스로 최면을 걸어봐. 중요한 것은 이 수행할 때는 정지수행이라고 하는데 안 움직여야 돼. 온몸을 하나도. 근데 무아점에서 시작해서 온몸이 쭉 마비되듯이 쫙 뻗어버리는 거야.
근데 최고 높은 단계인데 그걸 한번 해봐. 할 수 있는지. 나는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면 뻗어가지고 나는 그냥 자. 그냥 미간 한 군데 집중하면은 온몸이 하나도 안 느껴져. 그런지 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잠을 많이 잔다고. 고도의 집중력이 있어야 돼요. 편안히 죽습니다. 더 이상 살려고 발버둥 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살려고 발버둥 치지 않습니다. 점점 편안해집니다. 마음이 안정되고 편안해집니다. 또 적당히 피곤해집니다. 하루 동안에 고되게 움직였던 육체가 더욱더 무거워집니다. 이렇게 이제 명상할 수도 있지, 거꾸로. 온몸이 느껴집니다. 거꾸로 이제 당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의 명상을 할 수도 있겠다. 몸이 피곤하게 하려면 유의 명상. 온몸이. 자, 머릿속을 느껴봐, 이제. 머리를 상상하고 온몸을 느껴봐, 거꾸로. 그런 명상 잠자기 위해서는 뭐 필요할 수는 있겠네, 당신한테는. 육중한 몸이 느껴집니다. 이런 식으로. 육중한 몸이 느껴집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몸이 나중에 이제 그건 또 그때 문제고, 일단은 자기 위해서는 필요할 수는 있겠다. 그것도. 유의 명상 해봐요. 몸을 느껴봐, 이제 몸을. 무의 명상 하지 말고 몸을 느껴봐. 새로운 법을 한번 해보자. 자, 육중한 몸이 느껴집니다. 머리가 느껴지고 가슴이 느껴지고 두 팔이 느껴지고 두 다리가 느껴집니다. 하루 종일 바삐 움직였기 때문에 피곤해집니다. 이제 몸이 서서히 피곤해집니다. 점점 무거워집니다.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피곤해집니다.
점점 점점 피곤해집니다. 자기는 번뇌 때문에 못 자는 게 아니고 맑아서 못 자는 거니까. 근데 유해명상 자기한테는 유효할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점점 피곤해집니다. 몸이 점점 무거워집니다. 이렇게 자꾸 최면을 걸어봐. 거꾸로. 무아수행이 좋은 것은 무아명상이 무와 유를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무의 명상도 하고 유의 명상도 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한다는 거야. 얼마나 좋아. 그냥 좋지. 잠자는 명상은 자기한테는 딱 좋겠다. 당신한테는. 유의 명상도 점점 무거워지고 머리가 느껴집니다. 점점 어지러워집니다. 핑 돕니다. 이런 식으로. 핑 돌아야지 잠이 오니까 조금 피곤해지고. 유의 명상 거의 안 했는데 당신은. 해봐요 이제. 피곤해질 때 잠이 오잖아. 보면 당신 보면 참 잘 자겠네. 이런 식으로 하면. 자, 머리가 점점 피곤해집니다. 머리가 점점 무거워집니다. 두 손이 무거워지고 두 다리가 무거워집니다. 점점 점점 무거워집니다. 이제 점점 깊은 잠속으로 빠져듭니다. 점점 빠져듭니다. 점점 깊은 숙면 속으로 빠져듭니다. 점점 무거워집니다. 두 발이 무거워지고 두 다리가 무거워지고 돌덩이보다 더 무겁습니다. 아무리 움직이고 싶어도 하도 무거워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머릿속이 점점 돌처럼 굳어지고 무거워집니다. 딱딱해집니다. 머릿속이. 완전히 굳어서 돌처럼 딱딱해졌습니다. 머릿속이. 머릿속이 점점 복잡해지고 점점 아파옵니다. 지글지글지글. 끌어옵니다. 끌어오릅니다. 지금 피곤해지는 명상하고 있는 거예요. 피곤해지는 명상. 맑아서 잠이 안 온다니까 이때는 거꾸로 피곤해지는 명상을 한번 해보자고. 이렇게.
새로운 시도인데 효과가 좋을 것 같아, 내가 봐서는. 점점 점점 피곤해집니다. 온몸이 나른해지고 무거워지고 자꾸자꾸 피곤해집니다. 머리가 육중하게 무거워집니다. 끝없이 무거워집니다. 돌덩이처럼 머리가 굳었습니다. 심장도 멎어서 다 죽습니다. 죽었습니다.